안녕하세요. 영윤사모의 영성일기 윤영윤 사모입니다. 오늘은 나는 내가 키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눠보려고 합니다. 제가 참 존경하는 심리학자 박상미 교수님이요, 탄광촌에서 할머니들의 자서전을 쓰는 걸 도와주신 적이 있으시대요. 근데 할머니들이 한글을 모르셔서 일일이 받아 적고 그걸 쓰는 거를 다 도와드렸어야 됐는데, 이 할머니들 중에 딱 두 분만 한글을 아셨대요. 그중 한 분이 자서전을 써오셨는데요. 그 제목이 나는 내가 키운다 였다고 합니다. 알고 보니 이 할머니는요, 한글을 배운 적이 없으셨대요. 6.25 때 부모님 다 돌아가셨고요. 식모로 살면서 여러 집을 전전하면서 모진 학대와 고생이란 고생을 다 하면서 사셨다고 해요. 그런데 이 할머니는요, 스스로에게 그렇게 말씀하셨대요. 나를 키우는 건 남이 아니다. 나는 내가 키운다. 학교를 다닌 본 적이 한 번도 없지만 스스로 한글을 배우셨고요. 그 많은 연세에 컴퓨터도 배우셨고 영어도 배우셔서요, 영어로 일기도 쓸 수 있으셨대요. 우리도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스스로를 키워가고 훈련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릴 때는 영적으로 기도하고 말씀만 중요한 줄 알고요, 거기에만 집중을 했었어요. 근데 참 희한하죠. 분명 은혜를 받았는데 갑자기 다운이 되기도 하고요, 마음을 지키지 못하는 일들이 너무 자주 생기더라고요. 신앙생활이 뭔가 발전이 없고 쳇바퀴를 돌듯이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우리 남편 목사님은 성령님과 친밀한 교제를 누리면서도 문화생활도 너무 자유롭게 누리고요, 어떤 상황에서도 성령님과 친밀함을 놓치지 않더라고요. 그때 이제 저희 목사님이 저에게 종이컵으로 설명을 해줬는데요. 사람은 영과 혼과 몸으로 이루어져 있어서요, 이것이 균형을 이루지 않으면 이렇게 돌아가서요, 다시 제자리로 쳇바퀴 돌듯 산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의 영과 혼과 몸이 균형 있게 성장을 해야 이렇게 앞으로 전진할 수 있다라는 거죠. 나의 영과 혼과 몸은 우리가 스스로 지키고 그리고 우리가 스스로 훈련해 나가야 되는데요. 어떻게 우리의 건강을 훈련할 수 있을지 나눠보려고 합니다. 저는 매일 아침 혼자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 성경 공부를 하고 있어요. 이 3과 2일차에 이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하나님은 제한된 시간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영원을 위해서 당신을 창조하셨습니다. 제한된 시간, 즉 지상에서 사는 시간 동안에는 하나님과 사귈 기회를 줍니다. 또한 그것은 하나님을 닮도록 당신의 성품을 키워나가시는 기회입니다. 그 후에는 영원한 천국이 당신에게 충만하게 펼쳐질 것입니다. 이 제한된 시간, 지상에서의 시간이죠. 이 제한된 시간만을 위해서 산다면 당신은 창조의 궁극적인 목적을 놓치게 될 것입니다. 또한 당신의 과거가 현재의 삶을 좌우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는요, 미래 언젠가는 나타나게 될 우리의 참 모습에 의해서 만들어져 가야 한다고 해요. 하나님은 지구상에서의 미래뿐 아니라 영원한 미래를 위해서요, 현재라는 시간을 사용하셔서 당신을 다듬으시고 새로 빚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성품을 다듬어 가시고 하나님 닮은 형상으로 만들어 가기를 원하시는데요. 어떻게 해요? 바로 순종을 통해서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내가 선택하고 성령님 주시는 감동에 순종해야만 하는 겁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 감정이, 내 생각이 옳아요 라는 자세로 살면요, 되게 완악한 마음으로 살면서 하나님과 친밀한 삶을 누릴 수가 없어요. 지금 저희 교회에서 제가 연애와 결혼 세미나도 하고요. 그리고 감사 노트 쓰기, 감사의 삶도 이렇게 인도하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걸 통해서요, 우리 교회 식구들의 뭐 신앙을 성장하게 하겠다, 신앙을 더 단단히 하겠다, 이런 계획이 없어요. 사람의 신앙이 성장하는 건요, 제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저도 그저 성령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것에 순종할 뿐이에요. 이걸 통해서 무슨 일을 하길 원하시는지, 각 사람을 어떻게 만나주실지는 저도 잘 모릅니다. 저는 이제 사실 제가 살아야 되기 때문에 저 혼자서 감사와 칭찬 훈련도 엄청 열심히 하고요. 제 영혼 몸의 건강을 위해서 엄청 많이 노력하면서 살아요. 지금 이제 단톡방을 만들어가지고 아침, 점심, 저녁으로 감사, 칭찬 훈련을 하고 있는데, 저 같은 내성적인 성격의 사람들은요, 이 단톡방이 있다는 것 자체가 불편해요. 이제 혼자 뭘 하는 건 참 좋아하는데 누군가와 뭘 함께 한다는 게요, 참 힘듭니다. 그런데 성령님께서 계속 지속적으로 감동을 주시고 하라고 하시니까 거기에 순종하는 거예요. 왜냐면 저도요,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기를 원하고 하나님 예비하신 은혜를 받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잠깐 모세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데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과 출애굽할 당시에요, 홍해 앞에 도착합니다. 앞에는 홍해가 있고요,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있어요. 이 상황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다고 온갖 불평불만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때 모세는요, 하나님과 친밀한 가운데 무엇을 해야 할지 알고 있어요. 출애굽기 14장 15절에서 16절 말씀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홍해가요, 갈라져서 나아가는 게 아닙니다. 믿음으로 나아가야, 지팡이를 들고 내밀어야 그것이 갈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바다의 길을 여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가도요, 뒤에서 애굽 군대 쫓아옵니다. 이 상황에서 능력 없는 나를 바라보거나 이 바다의 환경을 바라보거나 뒤에서 쫓아오는 애굽 군대를 바라보면요, 이 바다에 휩쓸립니다.
그렇게 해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도요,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경험으로 알아가게 되는 거예요. 성경에 어떤 인물들도요, 지속적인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으로 알아가고요, 하나님과 친밀한 삶, 그렇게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 시간을 갖고요, 또 성령님 주시는 감동에 순종하는 것도, 또 말씀대로 따라 살기를 선택하는 것도 바로 내가 해야 하는 일입니다. 그래야 하나님과 친밀한 가운데 나의 영적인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생각에 관한 부분이죠. 하나님과 친밀한 연애와 결혼 강의를 할 때 제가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소통에 관해 강의하시는 김창옥 교수님에게 사람들이 물었어요. 교수님, 어떤 사람과 결혼해야 할까요? 그랬더니 교수님 하시는 말씀이요, 얼굴 예쁜 사람 말고 말이 예쁜 사람과 결혼하세요. 특히 모국어가 예쁜 사람과 결혼하세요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이 모국어라는 건 어려서부터 내가 들어온 말, 부모나 아니면 주위 사람들로부터 들어온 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닥쳤을 때 내 안에서부터 떠오르기 때문이죠. 그 말을 나 자신에게도 하고 나의 배우자에게도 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어린 시절에 있었던 일들과 그 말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영향을 많이 주는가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정신분석학의 창시자로 불리는 지그문트 프로이트가요, 치료한 어느 환자의 이야기래요. 오스트리아의 한 소녀가 살았는데요. 이 소녀의 할머니는 미신을 신봉한 그런 분이었나 봐요. 그 할머니가 매일 입버릇처럼 얘기했대요. 넌 아들로 태어났어야 돼. 넌 잘못 태어난 존재야. 너 20살이 되기 전에 죽을지도 몰라. 이러면서 입버릇처럼 얘기했다고 합니다. 이 소녀는요, 터무니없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할머니의 말이 이 소녀의 무의식 속에 뿌리 깊이 내렸다고 해요. 어른이 되면서 소녀는 시름시름 앓기 시작했대요. 정말 온몸이 막 찢어질 듯이 아프다고 막 이렇게 고통에 호소하는데 병원에서는 고통의 원인을 찾아내지 못하는 거죠. 며칠 뒤 그녀는 프로이트 박사를 찾아갔대요. 프로이트 박사는 육신이 아니라 정신을 한참 동안 들여다보고 나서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의료진의 판단이 옳다면 당신의 몸 상태는 지극히 정상입니다. 단지 어릴 적 당신의 마음을 휘감은 할머니의 부정적인 말과 표현 때문에 그렇게 느끼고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타인이 지은 그 말의 감옥에 갇혀서는 안 됩니다. 이제 그곳을 벗어나세요. 그러니까 심리학 교수님들이 공통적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우리의 뇌가요, 우리 편이 아니래요. 그래서 우리의 뇌가 어릴 때부터 갖고 있던 대로 부정적으로 또 게으르게 불평불만하면서 열등감 가지면서 그렇게 살도록 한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우리의 뇌가요, 내 말을 가장 잘 듣는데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 가운데 내가 너를 사랑해 라고 아무리 말씀하셔도요, 내 스스로 아니야, 하나님 나를 안 사랑하셔 라고 하면 내 말을 믿는다라는 거죠. 저부터가 그렇고요. 정말 많은 사람을 만나봐도 우리나라의 모국어가 좋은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진짜 드물게 있어요. 그러면 이제부터는요, 나의 이 부정적인 모국어 내가 책임지고 바꿔나가야죠. 사람은 긍정적인 기억보다요, 부정적인 기억을 3배나 더 한다고 해요. 그러면 내가 갖고 있는, 내가 기억하고 있는 부정적인 언어의 3배 이상 좋은 말들을 나에게 심어줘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도요, 기왕이면 내 목소리로 조금 많이 소리내서 읽고 나에게 들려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좋은 강의나 좋은 책을 통해서 좋은 저자들을 많이 만나는 것도 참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내 삶에 작은 그런 감사에 초점을 맞추는 훈련을 해가서요, 우리의 뇌가 긍정적인 습관을 갖도록 내가 스스로 훈련해 나가야 되는 거예요. 저도 이제 열등감이 너무 심하고 우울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사람을 만날 수 없었던 그 10년의 기간이 있었는데요. 저희 아이들 교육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지만 책을 하루에 4시간씩 읽었어요. 그래서 저자들이 하는 말들이 제 마음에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심기기 시작하니까요, 제 안에 있던 열등감들이 해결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람을 만나는 게 편해지고 마음의 근육이 생겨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가 사람이니까요, 당연히 잘못하고 부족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내가 나를 내 거라고 여기면요, 계속 나쁜 말, 부정적인 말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도요, 하나님의 너무너무 귀한 자녀잖아요. 우리 스스로에게 좋은 말, 칭찬하는 말, 감사의 말을 많이 심어줘야 해요. 우리의 뇌는 내 말을 가장 잘 듣는데요. 나는 진짜 쓸모없는 존재야. 나는 뭐만 하면 이러냐. 내가 그럼 그렇지 뭐, 이런 말을 자꾸 심어주면요, 우리의 마음도 그 채찍 같은 말에 상처 입어가지고요, 힘이 빠지고 무기력해집니다. 에베소서 4장 32절 말씀에 보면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라고 하셨는데요. 하나님도 나를 용서하셨는데 내가 나를 용서하지 못하면요, 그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들이지 못해요. 그리고 이 땅에서 살면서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으로 살아갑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의 시간이요, 사실 별로 길지 않은데 이 짧은 시간에 부정적인 생각의 습관을 따라서 살면 악한 영들의 공격에요, 계속 속으면서요, 과거에 매여 불행하게 살다가 내 시간 다 도둑질 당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설 날이 다가옵니다. 그러면 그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뭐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기회를 계속 주시는데요, 결국 선택은 우리가 하는 거거든요. 나에게 좋은 말을 많이 해주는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나시고요. 웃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많이 웃어서요, 내 마음의 건강도 잘 챙겨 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랄프 왈도 에머슨이라는 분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나 자신에 대한 자신감을 잃으면 온 세상이 나의 적이 된다. 2014년에 나온 웹툰이 원작인 미생이라는 드라마가 있었는데요. 이 드라마는 바둑이 인생의 모든 것이었던 장그래라는 사람이요, 프로 입단에 실패한 후에 냉혹한 현실에 던져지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린 드라마였습니다. 대사가 참 많이 나왔는데요. 대표적인 것이 이것입니다. 네가 이루고 싶은 게 있다면 체력을 먼저 길러라. 내가 종종 후반에 무너지는 이유, 데미지를 입은 후에 회복이 더딘 이유, 실수한 후 복구가 더딘 이유, 다 체력의 한계 때문이야. 피로감을 견디지 못하면 승부 따위는 상관없는 경지에 이르지. 이기고 싶다면 내 고민을 충분히 견뎌줄 몸을 먼저 만들어. 정신력은 체력의 보호 없이는 구호밖에 안 돼. 이 장그래 역할을 맡았던 배우 임시완 씨가요, 이 대사를 잊지 않고 항상 마음에 품으면서 이렇게 체력을 키우기 위해 매일매일 달리기를 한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에 보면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몸이요, 하나님의 성전인데 내 몸의 건강도요, 내가 잘 챙겨야 하는 겁니다. 이것도 누가 해줄 수 없어요. 내 건강은 내가 책임지고요, 운동도 하고 좋은 식습관을 가져가야 하는 겁니다. 영과 혼과 몸은요, 서로 서로에게 계속 계속 영향을 줘요. 이걸 함께 노력해야 우리의 신앙도 우리의 삶도 이렇게 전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한 가지 나누고 마치려고 해요. 유퀴즈 온더블럭에 배우 김우빈 씨가 나왔습니다. 배우 김우빈 씨는 비인두암으로 투병 생활을 하고요. 잘 회복돼서 다시금 잘 활동하시더라고요. 그분은 투병 생활을 하늘이 주신 휴식 시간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하늘이 준 휴식 시간에 돌아보니 자신이 너무 미래를 위해서만 달려왔다는 걸 발견하게 됐대요. 근데 그때 봤더니 그것이 너무 후회되더라는 거죠. 가족도요, 항상 볼 줄 알고 잘 찾아가지 않았고 부모님의 얼굴도 자세히 들여다보지 않았는데 그 시간에는 그것을 할 수 있게 됐대요. 그리고 그때부터는 현재에 충실하려고 굉장히 애쓰게 되었다고 합니다. 항상 당연해 보였던 하늘도 오늘 하루에 두 번은 하늘을 쳐다보자, 이런 목표를 갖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사람을 만날 때도 그 사람의 눈을 좀 더 집중해서 바라보고 그 사람은 어떤 마음인지 그것을 좀 더 살펴보게 되었다고 해요. 예전에는 운동을 할 때도 멋진 몸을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스트레스 받으면서 했는데 이제는 운동 자체도 즐기면서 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요, 오늘보다 더 잘 살 자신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오늘 하루를 충실하게 그리고 감사하면서 보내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도 매일 아침 그런 결단을 하거든요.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일지 몰라. 오늘은 성령님과 함께 최고의 하루를 보낼 거야 라는 다짐을 매일매일 해요. 은혜가 주어져서 그런 게 아니고 뭐 어떤 감동이 막 있어서 그런 것도 아닌데요. 그렇게 결단하고 나면 제 생각과 감정이요, 그렇게 따라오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땅에서의 우리의 시간들이요, 환경을 바라보거나 사람을 바라보면서 불평불만하고 그렇게 시간 낭비할 시간이 아니라 오늘 하루 정말 오늘보다 더 살 자신이 없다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오늘 하루를 충실하게 그리고 감사하면서 하나님과 친밀한 가운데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다시 봬요. 안녕.